잘 팔리는 샤오미 보조 배터리. 이 제품은 샤오미의 미니 마그네틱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무려 삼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면서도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요. 아이폰, 화웨이, 삼성 등 다양한 기기를 지원하며 최대 백이십 와트의 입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. 특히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 케이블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도 지원하니 외출 시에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플라스틱 셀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기대할 수 있겠네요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성능을 겸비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샤오미 미니 캡슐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삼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는데요. C타입과 아이폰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내장 케이블이 있어 별도의 케이블 없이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해 빠르게 전원을 공급할 수 있고 마이크로 유에스비와 유에스비 타입 씨, 조명 입력 인터페이스가 있어 다양한 기기에 호환됩니다. 플라스틱 소재의 쉘 덕분에 가볍고 휴대하기 좋습니다. 이런 스펙을 가지고 있으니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정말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 제품은 샤오미의 고속 충전 휴대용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무려 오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을 자랑하는데요. 최대 백이십 와트의 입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. 특히 아이폰과 삼성 기기와 호환이 잘 되어 다양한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. 디자인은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운 편이고 손전등 기능과 내장 케이블이 있어 실용적입니다. 디지털 디스플레이 덕분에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여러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는 점도 좋네요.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사용하기 더욱 편리합니다. 전체적으로 고성능과 실용성을 겸비한 보조 배터리로 추천드립니다.